그거 그래서
본인이 입을 게 없어지죠. 네.
맞아. 여러분한테서 선물 받은 옷은 아니고 제 옷이 별로 없어요. 그래서 제가 제일 아끼던 옷을 제가 한국에 올 때 갖고 왔어요, 제가. 예, 그래서 예.
네. 자, 여러분, 그 애장품 받으신 우리 팬분께 축하의 박수 부탁드릴게요. 네, 대단히 고맙습니다. 자, 아직 애장품이 두 가지가 더 남아 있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 애장품을 71번 분께 드린다는 건 아니고요. <laughs> 예.
<laughs>
일단 두 번째 애장품 뭔지 좀 소개해 주세요.
예, 두 번째 것도 옷이에요.
예. 네. 아, 옷이에요?
예.
어떤 옷인가요, 이번엔?
예. 이거는 제가 한국에 와서 맨 처음 희 아니에요.
네. 예.
희 아니에요.
티 아닙니까?
아니, 희야 아니에요. 예.
예. 뭐죠, 이게?
이게 제가 한국에 맨 처음에 와서 산 옷이에요.
네. 네. 아.
예, 맨 처음에 한국에 와서 첫 번째로 산 옷이에요, 이게. 그래서
백청강 최초의 한국 구입이군요. 그죠?
예?
네. 최초의 한국에서의 구입이네요.
예, 예, 그쵸.
오.
그리고 이거 입고 제가 그때,
네.
공항?
공항이요? 네.
그랬나? 내가 이게 공항 맞나?
사실 저도 이거 언제 입었는지 모릅니다. 예, 예, 네, 네.
이거 그냥 제가 맨 처음에 샀던 옷이에요. 예, 그리고 거의 많이 입었었어요.
하지만 가장 중요한 것은 이제 한국에 와서 처음 사셨다는 거죠. 네.
이거 동대문에 샀어요.
동대문.
예.
패션의 메카죠.
근데 제가 되게 억울한 게 맨 처음 동대문 갔을 때 문 닫았더라고요.
네.
제가 저녁 시장인 줄 모르고 낮에 갔어요.
그렇죠. 동대문은 다니지.
그때 아빠랑 같이 갔거든요.
그 두 타밖에 없어, 두 타. 아, 예.
아빠랑 동대문 갔었는데 문을 닫았더라고요, 맨 첫날.
<laughs> 예, 예. 오는 날이 장날이었네요.
그래서 예, 두 번째 날 또 갔는데 또 문 닫았어요.
예. 네. 오는 날이 또 장날이네요. 네.
예, 그래서 작가 누나한테 물어보니 저녁에 문 열린대요.
그렇죠.
그래서 그날 가서 이거 샀어요.
<laughs> 예. 아주 어렵게 한국에서 처음 산 의미 깊은 그런 옷입니다.
예.
자, 이 의미 깊은 옷의 주인공을 다시 뽑아봐야 될 텐데요. 역시 무작위로 번호를 호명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두 번째 애장품의 주인공은
두 번째 작품의 주인공은 제가 제 생일날.
생일이요.
그럼 81번.
81번!
81번. 예?
81번 자리에 없으십니까?
없어요? 아, 예.
자, 81번 무대 위로 모실게요. 어서 오십시오.
네, 축하합니다. 네. 축하드리고요. 예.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